아, 트릭시야, 트릭시야. 잘 가. 아, 이건
놓치지 않아. 세다. 사과는 하지 않아.
이초.
타워가.
우효. 나의 역으로 성공하였다.
그건 돈 많이 벌었다, 처음부터. <laughs>
그, 잠깐만. 없나?
어림없지. 숨통을 끊어주지.
궁 많이 뺐네. 궁 한 세 개, 세 개 뺀 거 같은데.
아니, 그만해!
야, 궁 한 네 개 뺀 거 같은데.
방금.
다음 한타는 우리가 이기겠다.
뒤를 돌아볼 여유는 없어.
나쁘지 않아.
앞으로 나아가기도 벅차니.
어머, 빼자, 빼자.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인적으로 론도 한번 파보고 싶은데.
론. 어, 뭐야.
음, 론 존나 좋아.
아이고. 근데, 한 가지 말해도 론 약해.
죽었다. 아무도 안 끌어줬다.
네 약함을 탓해. 이번 보급품인가?
론이 약간 플레이가 그 하는 거 보니까 근캐처럼 하더라고.
숨통을 끊어주지.
어허.
슈퍼 잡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요.
어떻게 때려, 씨발. <laughs>
뒤에 볼게. 루시, 루시, 루시.
아하.
사과는 하지 않아. 내가 악마가 되겠어.
오, 일 스택. 개빨라.
옆에 이글, 옆에 이글, 옆에 이글, 옆에 이글, 니 뒤에 이글!
늦게 봤다. 괜찮아. 난 샌드맨을 빠져나와. 너무 늦게 봤네, 근데.
좆될 뻔했다. 끌려갈 뻔했네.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괜찮아 보이네.
옆에 애들 간다. 이거 조심해라.
이응, 이응.
뭐해.
놓치지. 셋. 네 약함을 탓해.
옆에 트릭시. 트릭시. 와.
오.
아주 좋아.
야, 삼십오 분 오십 초 풀 스택.
여기가 네 지옥이 될 거야.
<laughs>
이번 보급품인가?
어, 잘, 존나, 존나 잘 풀렸네, 이 판.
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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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철거만 고장났음.
존나 세겠다. 저거 딜 감당되나? 와, 미치겠다.
야, 우리 팀 철거만 고장났음.
응? 요전났어. 아이고.
이 정도.
뒤에 트릭시 돈다. 뒤에 봐. 말해줬어.
잡았어.
사과는 하지 않을 거야.
와, 나 타워 뒤집어.
괜찮아 보이네.
뒤에 일.
아이고.
어이, 뭐야.
어.
트릭시 봐줄게.
뭐야, 나 처음 죽었네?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은 강해지는 것뿐.
드리스 필요 없어.
아니? 아, 이건 죽겠네.
공지.
아하.
Grenade launcher. 세다.
벅샷!
네 약함을 탓해.
음.
아, 씨발, 뒤에.
아이고, 샬롯이 뒤로 오네.
이걸 내려온다?
오케이. 트루퍼 먹어, 그냥. 이거 공지다.
론도 싸가지 없네.
응? 개싸가지 없음.
어, 잘못 샀어. 씨발.
어림없지.
아, 이런.
어?
와, 이거.
놓치지.
에바, 에바 참치네?
사과는
굿.
태미전사.
아, 씨발 전부 탈코르스 시켰는데 좆됐네.
딜이 없잖아, 근데.
아, 티엔은 나오면 될 것이지, 왜 자, 다시 들어갔대.
<laughs> 티엠 모임? <laughs>
근데 티엔 나갔으면 됐는데, 저거. 대훈이 아까 저, 궁까지 쓰면서 빼줬는데.
뒤를 돌아볼 여유는 없어. 앞으로 나아가기도 벅차니까.
마 돌았나?
뭐, 임마.
씨발년아.
뭐, 개, 개내나.
니 씨발 허리 구멍 뚫으면 내 거기다 쳐먹으려고 내 거다 알았.
미친 씨발.
Fuck you. 해봐, 새끼야. <laughs> 어?
진짜지? 한다?
아름답던
아, 이런? 아이고, 갈린다.
괜찮은 판단이야.
아하.
하고.
이거는, 개 트롤했네. 어쩔 수 없다. 드니스 봤는데.
나도 테니스 봤는데, 아,
음, 봤는데. 늦었어.
뒤로 안 빠져져가지고.
공지네.
누군가 악마가 되어야 한다면 내가 되겠어. 찢어주지. 이 정도. 찢어주지. 파이어. 파이어. 이번 보급품인가?
오.
그레네이드
조왕 죽었당.
아, 씨발.
네 약함을 탓해.
아.
티엔짱 나갔네.
어디서 궁을 쓸라?
숨통을 끊어주지.
나갔는데 이겼네?
티 없어도 돼. 버려.
역시 똥캐 따위랑 다르다.
괜찮아 보이는데?
똥캐 언제 버림?
그러게.
못 버리잖아, 씨발. 꼬리 세 개까지 달아줬는데.
존나 지금 애정으로 지금 억지로 저 저 저 머리끄댕이 쥐어잡고 지금 가- 데려가고 있음 지금. <laughs>
근데 신캐들이 나올 때마다 한기가 느껴진다.
한 신께서 나올 때마다 이제 머리끄댕이 머리카락 머리카락 조금씩 빠지고 있음. <laughs>
아, 한 뭉탱이씩 빠지는데. 뭐야, 우리 팀, 우리 팀 나갔네?
응, 립스 나갔다고?
나가?
아까 막 얘기했잖아.
아, 씨발, 이러면 또 곤란한데.
어림없지.
어, 새끼야, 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사과는 하지 않을 거야.
뭐냐, 이 씨발, 드니스.
어 뭐야? 어 뭐야?
놓치지. 네 약함을 탓해.
와.
사 대 오인데 다 이겼네?
게틀.
트루, trooper 먹을까?
안 될 것 같은데. 한 번 가.
안, 아, 안 되겠네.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그냥 trooper, 그냥 trooper. Trooper 될라나?
아, 순간 포자를 잘못 들었다.
이번 보급품인가?
어, 저거 때려.
아, 그냥, 어, trooper, trooper. 어, 허, 야, 티엔이 끌어주네, 시간.
대훈이 힘이 없는데 왜?
늙어서.
아, 이제 자본다. 막판해야 되겠다. 존나 힘들다.
<laughs>
아까 아홉 시부터인가 사퍼했는데.
사 번 살짝 끌고 오자, 그냥.
아니다. 이거 그냥 멀리서 스킬만 던져리.
응, 그래야 되겠다.
전지 다 주고 바로 빼고.
야, 여기 전자 하나 고장났다, 씨발.
빼자.
빼자 빼자.
어? <laughs>
어?
빼서 죽어.
개꿀?
전지님.
괜찮아 보이는데?
어, 전지 아직도 살아있네.
우리 팀 왜 갑자기 기지로 돌아왔대?
몰라? 라인 밀어.
아, 뒤치간다.
와.
그래, 내 이름은 세다. 찢어주지.
어, 뭐야.
사과는 이 정도.
안 돼.
아, 씨발, 이게 걸린다고?
와, 와이드 블록 없네.
망했네?
아, 이런.
원데이 다 끊김. 카로슈 죽었냐? 그럼 끝났네, 뭐.
아, 이거 티엔, 티엔 십새끼 나와가지고, 씨.
론 도와, 론 도와주러 가다가, 씨발, 드니스 궁 걸림. 아니, 씨발, 아, 그, 빠졌? 궁 쓸 거 알고 빨리 빠졌는데도 그게 걸리네.
이게 다 티엔 때문이다.
그렇다.
그럼 신고해야지. 신고 못하네, 씨발. <laughs>
와, 이걸 무조건 내한테 와가지고 내한테 궁, 궁 처박네. 역 같은 것?
공지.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은 강해지는 것뿐이다.
아, 씨발, 또, 씨발, 존나 족같다. 진짜 이럴 때 꼭 공이 걸리더라.
이제 슬슬 사퍼 역 같음을 알, 알- 알게 돼가는 원배. <laughs>
참 사포인이 돼가는구만.
찢어주지. 슬래시. 벅샷. 샤. 게틀.
빼자, 빼자, 원배 빼자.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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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이건 보급품인가?
와, 뭐야? 몇 개나 돌아가는 거야?
와, 씨발, 뭐임.
놓치.
큰일 났다.
어림없지.
응, 회개 맞춤, 씨발.
와, 이걸 진다고? 에반데. 개반데.
페미전사 빨리 보여줘라.
궁이 없다.
죽을 수 없어.
와, 이걸 진다고?
혈기 하나가 없는데.
역시 사람 하나, 아, 하나, 하나 못생겨서 힘들구만.
개반다 진짜. 아, 씨발.
토마스 이런 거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토마스 이런 거였으면은.